안녕. 오늘도 미래의 나에게 남기는 영상을 찍고 있어. 오늘도 셀프 미용을 했는데 그간 뭔가 머리를 자르고 나서 삐죽털이 계속 보였단 말이야. 어디를 잘라야 이게 없을까 계속 고민하다가 좀 찾은 것 같아. 점점 나아지는 듯? <laughs> 내 눈에만 그럴 수도 있지만 물론 자세히 보면 좀 그럴 거고. 그치만 뭐 어때? <laughs> 잘못 자르면 또 잘하는데 뭐. 요즘에는 좌절하거나 슬퍼할 그럴 여력도 없어서 <laughs> 뭔가 내가 바라는 게 잘 안 될 때 계속 고민을 하게 돼. <laughs> 예전 같으면 고민하다가 잘 안 돼서 좌절하다가 다시 또 이렇게, 물론 이렇게 계속 시도는 했지만 그 텀이 좀 있었지. 근데 지금은 텀이 엄청 짧아졌어. 강제적으로. <laughs> 다이어트도 강제적으로 하게 되는 느낌? 아, 돈이 갈 때까지 가서 돈이 너무 없네? 해서 <laughs> 먹고 싶어도 못 먹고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이게 참, 거지 같긴 한데 거지 같음 속에서 어쩔 수 없이 움직이게 되는? <laughs> 내가 역사를 되게 좋아하거든? 경제가 엿되면 사회가 바뀌어. <laughs> 경제가 부흥해도 사회가 바뀌어. 근데 역사는 사람과 사람들이 모여서 만든 이게 또 역사가 된 거잖아. 개개인도 똑같은 것 같아. <laughs> 경제가 엿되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더 움직이게 되는, <laughs> 환경이 엿돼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하게 되는 그런 상황? 그래도 다행히 내가 나에 대해 좀 알고 내가 나를 좀 사랑할 줄 알게 돼서 내가 정말 싫어하는 환경에 나를 처하게 두지는 않는 것 같아. 물론 지금 선택이 그렇게 행복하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계속 방법은 찾아가고 있어. 시간으로 제한해가는 거, 양으로 제한해서 이 양을 끝내면 난 놀 거야 막 이런 거, 그것도 다 안 맞고 해가지고 계속 고민하다가 챗GPT랑 계속 싸웠지. 그러다가 차라리 즉흥적으로 하는 게 내 타입이고 그러면은 완전 몰입할 땐 또 미친 듯이 하거든. 그렇다면 에너지 기반으로 내 에너지가 지금 몇일 때는 한 80 정도라면 이런 걸 하고 50 정도면 이런 걸 하고, 이것도 했다가 잘 안 돼서 또 고민하다가 1시간 타이머를 맞춰놓고 내가 생각하는 것 중에 뭔가 하나를 끝내놓고 그 1시간 내로 게임도 한다. 약간 이런 식으로. 그 악습도 만들어진 이유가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그 악습이 나한테 정서적인 안정을 뭔가 주는 게 있다 하고 인정을 하고 뭔가 잘 버무리려고 시도를 하고 있어. 그렇게 하니까 내가 하루 종일 막 몰입해서 했을 때보다는 당연히 결과가 더 적게 나오지만 스트레스를 거의 안 받는 것 같아. 요즘 하고 있는 방법인데 나름 괜찮은 걸 발견을 한 듯 나한테 맞는 거를. 원래 게임이나 뭐 다른 이런 도파민을 뿜뿜 시키는 그런 것들이 보상이 즉각적이라는 게 있잖아. 근데 뭐 8시간 동안 완전 노동을 하고 8시간 놀겠다 뭐 이런 것도 사실상 보상이 즉각적인 느낌은 아니고 그거를 그냥 나는 1시간으로 잡아놨거든. 빨리 끝내면 더 빨리 놀 수 있는 거지. <laughs> 걷는다든지 춤을 춘다든지 이렇게 하고 진짜 하고 있는데 막 스트레스가 막 극심할 때는 그냥 놀고 이렇게 하니까 마음이 편하더라고. 분명 난 열심히 했지만 열심히 안 한 느낌? <laughs> 노력했지만 뭔가 노력 안 한 느낌? 오히려 난 이게 좋더라. 내가 완벽주의가 좀 있는데 가만히 나를 계속 관찰하다 보니까 뭔가에 많이 몰입하면 할수록 완벽주의가 더 많이 발현이 되더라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내가 뭔가 많이 몰입된 거를 끊어주는 게 필요하더라고. <laughs> 오히려 남들하고 정반대로 하는 게 그게 내 방식인 것 같아. 내가 사회생활 하면서 배운 거, 내가 학교에서 배운 거 이런 것들? 그거가 애초에 학교나 사회생활 자체가 내가 좀 버티기 힘들었던 건데 <laughs> 거기에 맞춰서 계속 나를 이렇게 했던 것 같아. 애초에 사고방식 자체가 거기에 너무 길들여졌던 것 같아. 그래서 나만의 방식으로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다. 나름 좋은 결과가 나오고 있어서 만족한다. <laughs> 그리고 이런 나를 뭐랄까 길들인다고 하기엔 좀 말이 안 맞고 나와 잘 지낼 수 있는, 그리고 내가 바라는 그런 것도 하면서 <laughs> 과정은 언제나 힘든 법이니까 나답게 살 수 있는 법을 계속 터득해 나가는 것 같아. 왜 아직도 나에 대해 계속 공부할 게 나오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laughs> 일단 계속 시도 중. 원래 오늘은 머리 자르고 좀 나와의 데이트를 오랜만에 좀 하고 싶었어. 그래서 밖에 나갈 옷, 이런 옷도 입었다가 지금 오후 3시가 넘었는데 원래 이 시간쯤에 잔단 말이야. <laughs> 그래서 그런지 너무 피곤하더라. 그래서 다시 옷을 갈아입고 <laughs> 영상 찍고 자려고, <laughs> 빨래하고 자려고. 오늘 또 이 질문 카드를 하겠어. 자존감 편을 먼저 뽑아볼게. 아우, 되게 피곤하다. <laughs> 근데 그건 진짜 좋은 것 같아. 노력은 분명 많이 했지만 노력한 것 같지 않은 느낌. 뭔가 내가 하루 종일 해가지고 결과물을 냈을 때는 일단 그 결과물에 매몰되는 것도 있고 내가 엄청 노력했으니까 약간 보상심리가 발동돼가지고 하루 이틀은 할 수 있는데 그걸 꾸준히 하긴 좀 힘들었단 말이야. 근데 이 방식이면 꾸준히 할 수 있을 것 같아. 열심히 했지만 열심히 한 것 같지가 않으니까. <laughs> 좋은 방법을 찾은 듯. 오늘 내가 고를 카드는 최근에 가장 크게 웃었던 적은 언제인가요? 가장 크게 웃었던 적은 런닝맨. 요즘 런닝맨하고 모던 패밀리 다시 보고 있거든? 런닝맨은 계속 꾸준히 봤던 건데 더 이상 볼 게 없어서 본 것도 보고 본 것도 보고 한단 말이야. <laughs> 모던 패밀리도 내가 메간이 미국으로 돌아가고 난 이후로 영어를 너무 안 쓰니까 영어가 계속 퇴화가 되더라고. 지금 메간과 대화를 하면 알아듣기가 힘들 때가 좀 있고 내가 말하고 싶은 거를 표현하기가 힘들 때가 있고 너무 답답한 거야. 근데 내가 영어를 어떻게 터득을 했냐. 모던 패밀리를 개페인처럼 <laughs> 재밌어서 보다가 알아서 습득을 했거든. 우리나라에서 태어난 아기가 한국어를 습득하듯이 자연스럽게 습득을 했단 말이야. 체화했지. 근데 그 모던 패밀리를 보면서 했는데 지금 모던 패밀리 시즌 1을 다시 보는데 영어가 잘 안 들리는 거야. 아, <laughs> 좀 답답하긴 한데 뭐 지금은 포커스를 맞추는 게 영어가 아니긴 하니까 <laughs> 일단 생존이니까 <laughs> 아쉽긴 하더라. 아무튼 가장 크게 웃었던 건 런닝맨. 요즘에는 리얼 버라이어티가 거의 없잖아. <laughs> 나는 그 웃고 싶은데 그런 프로그램이 진짜 없어. 왠지 모르겠는데 별로 웃기지가 않아. <laughs> 웃고 싶은데 뭐 연예인들 어떻게 지내는지, 그들의 가족이 어떻게 지내는지, 남의 연애가 어떻게 되는지 이런 거? 뭐 그런 거 보고 싶지 않거든. <laughs> 재미가 없어. 그리고 별 감흥도 안 오고 요즘 유행하는 그런 연애 프로그램 이런 것도 아예 안 보거든. 사실 드라마도 별로 안 좋아하고. <laughs> 그래서 런닝맨만, 왜 발음이 안 되지? 런닝맨. 아, 일본인인가? <laughs> 아니, 피곤해서 혀가 좀 꼬이는 것 같아. 런닝맨. <laughs> 런닝맨. <laughs> 런닝맨만 계속 다시 보고 있다는 거. 이것도 그 양세찬 전소민 투입됐던 그 시기 이후로만 보고 있어. 그리고 그것도 어차피 다 본 것들이라 재미없는 에피소드는 아니까 그런 거는 째끼면서 또 또 또 정주행 중. <laughs> 무엇 때문에 웃음이 났나요? 몰라, 잘 기억이 안 나는데 그런 상황이나 이런 게 되게 웃겨가지고 엄청 웃었던 기억이 나네. 나를 항상 웃음 짓게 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미소가 아니라 진짜 빵 터져서 하하하 하게 되는 건 런닝맨 말고는 딱히 없는 듯? 런닝맨 혹은 미국 시트콤? 끝? 다음. <laughs> 뭔가 이렇게 마무리하면 안 될 것 같은데 <laughs> 그거 말고는 그렇게 웃을 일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laughs> 이거는 지금이 아니라 몇 년 전에도 그랬고, 쭉 그런 듯? 그냥 옛날로 돌아가면 무한도전? <laughs> 그거 말고는, 근데 사실 이거는 나 말고도 다른 사람도 비슷할 거라고 생각해. 그렇게 빵 터져서 웃을 만한 게 사실 그렇게 많이 있진 않지. 다음 카드는 인생편. 나는 현실적인 사람인가요? 혹은 몽상가인가요? <laughs> 이거는 반박할 것도 핑계 댈 것도 없이 그냥 100% 몽상가. <laughs> 그냥 100%. <laughs> N 자체가 극 N이라 N이 거의 100% 가까이 나온단 말이야. <laughs> 그냥 난 몽상가 그 잡채. <laughs> 그렇게 생각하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애초에 내가 지금 생활하고 있는 것 자체가 현실적이진 않지. 그리고 나는 사회생활이 너무 견디기가 힘들어. 그 전에 나를 죽여가면서 나를 개무시하면서 했을 때는 사회생활이 나름 버틸만 했거든? 물론 내가 나를 잃어버리고 내가 남들한테 물들고 나 역시도 남한테 안 좋은 영향을 끼치고 그랬었거든? 지금은 알겠는데 좀 후회되는 게 나도 그때는 남들 이 뒷담을 까니까 나도 같이 맞장구 치고 같이 뒷담 까주고 그랬고 때로는 내가 뒷담 까기도 하고 그랬는데 지금은 전혀 하고 싶질 않아. 내가 그걸 깨달았거든. 누군가 나한테 어떤 년이 이 CXX 뭐 이러면서 욕을 해. 그걸 듣고 있는 건 말하는 당사자랑 나야. 내가 왜 네 욕을 듣고 있어야 돼? 그리고 나 역시도 마찬가지고 누군가한테 욕을 하는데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욕을 하고 있어. 욕할 일이 있으면 차라리 당사자한테 하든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욕을 하고 있어. 그런 거를 깨닫고 나서 그런 걸 하는 사람 자체를 곁에 안 두고 내가 그런 거를 안 하려고 해. 어차피 욕해봤자 듣는 건 나고 그걸 좋아하는 사람한테 하면은 진짜 이건 안 맞는 거다. 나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사회생활을 하면은 대다수 사람들이 나같이 생각하진 않잖아. <laughs> 나 역시도 그랬었고 당사자한테 대놓고 말하지 못하고 그래야 되는 상황, 내가 하기 싫은 걸 꾸역꾸역 해야 되고 내가 정말 100의 노력을 했는데 퇴사하면 끝이고 안 보면 끝이고 그런 거? 나는 그런 게 싫어. 그리고 뭔가 일상생활이 루틴화돼서 정형화되어 있는 걸 내가 나를 잘 분석을 하고 내가 나에 대해 알려 하지 않았을 때는 잘 몰랐거든? 남들 다 하니까 그냥 별 생각 없이 했는데 나를 계속 관찰하고 분석하고 객관적인 시선으로 계속 보다 보니까 내가 그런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못 버텨 하더라. 그래서 이런 삶을 살기로 결정을 했을 때도 약간 회사원처럼 나를 이렇게 하려 했어. 프리랜서 중에 자기 자신을 그렇게 다루는 사람들도 있거든. 그런 사람 말을 듣고 나도 나를 그렇게 하려 했는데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어. 그래서 나는 현실적인 사람은 아니지. <laughs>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현실적인 사람은 누구인가요? 나하고 되게 친한 누나가 있는데 그 누나가 완전 T야. <laughs> T인 사람들이랑 그 전에는 좀 많이 안 맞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전애인을 만나면서 좀 걔로 인해서 좀 많이 배웠고 그 누나를 통해서 또 많이 배웠던 것 같아. 완전 T인데 이 사람은 내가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내가 느끼지 못하는 걸 느끼더라고. 물론 이 완전 T인 사람한테 공감을 바라면 안 돼. <laughs> 근데 나는 이제 누군가한테 공감을 바라지도 않고 인정을 바라지도 않거든. 그래서 오히려 더 잘 지내게 되고, 더 이 사람의 관점으로 더 많이 배우는 것 같아. 그리고 내가 정말 사랑하는 메간, 그 친구도 굉장히 현실적이거든. 내가 보지 못하는 관점을 그 친구가 완전히 이렇게 봐줄 때도 있고, 그러면서 걔한테도 많이 배우는 것 같아. 또 다른 친구, 초등학교 때부터 친구도 있고, 또 어떤 사람은 나하고 너무 완전히 <laughs> 비슷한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 역시도 배울 점이 있더라고. 암튼 <laughs> 현실적인 사람은 주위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 본인이 생각하는 가장 몽상가적인 사람은 누군가요? 내 주위에 나만큼 몽상가적인 사람은 없어. <laughs> 내가 거의 끝판왕이야. <laughs> 나를 능가하는 사람을 나는 본 적이 별로 없는 것 같아. <laughs> 그래서 누군가는 멋있다고 치켜세우는 사람도 있고, 예전에는 그런 걸 즐겼는데 이제 나는 나를 대단하게 보지도 않고 나를 하찮게도 보지 않아. 남 역시도 마찬가지. 남을 우러러보면 그 사람의 말이 나한테 너무 중요해지거든. 그래서 우러러보지도 않고 남을 하찮게 보면 내가 너무 대단하게 느껴지거든. 그래서 그렇게도 하지 않고 그냥 있는 그대로 보는 연습을 하다 보니까 되더라. <laughs> 그래서 요즘에는 그냥 다 똑같은 사람. 연예인이든 재벌이든 다 인간. 근데 누군가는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다. 나도 인간인데 나도 그렇게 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더 하게 되는? 누군가는 용기라면서 박수치기도 하고, 또 누군가는 마치 내가 이카루스의 날개를 달고 <laughs> 하늘을 나는 거 <laughs> 그렇게 보는 사람도 있고, 걱정하는 사람도 많지. 근데 그 걱정에서 끝나면 나는 그 사람이랑 잘 지낼 수 있는데, 걱정을 넘어서 오지랖을 부리면 그 사람이랑은 안 지내. 네 인생이나 신경 써 하면서. 그래서 가장 몽상가적인 사람은 나. 내 주위에 나를 능가하는 사람은 없다. <laughs> 근데 나는 애초에 성향 자체가 이렇고 성격 자체가 이렇다라는 걸 받아들이고 나니까 이런 게 없으면 나는 그게 되게 상상 자체가 안 되거든? T랑 F는 쟤 왜 저래? 이렇게 느낀다고 하는데 S랑 N은 아예 상대가 그렇게 느낄 거라고 상상 자체를 못한대.
<laughs> 굳이 나를 뜯어 고쳐서 막 S가 되겠다 이렇게 하려고 하지 않아. 유재석이 했던 말 중에 가장 가슴에 와닿았던 게, 연예계 생활을 하면서 어떤 매니저분은 자기를 계속 뜯어 고치려고 못하는 걸 계속 하게끔 하고 이렇게 했는데 자기는 그게 하기 싫었대. 내가 잘하는 게 있는데 잘하는 걸 강화하는 방식으로 가야지. 그 말이 정말 와닿았고, 이게 또 가슴에 와닿는 거랑 실천하는 거랑은 좀 다르잖아. 실천하기까지는 더 오래 걸렸던 것 같아. 나는 이제 더 이상 내가 부족한 거를 강화하려고 하지 않아. 심리학 강의도 되게 많이 찾아봤던 이유가 내가 사회성이 부족하고 남들이나 이런 관계에 되게 힘들어한다는 걸 알고 있어서 더 많이 찾아보고 철학책도 찾아보고 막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런 영상도 많이 보고. 근데 이제는 그런 걸 잘 보지 않아. 내가 궁금한 건 남이 아니라 나야. 나에 대해 알면 알수록 내가 했던 최악의 악습이나 최악의 행동에서 점점 더 벗어나는 느낌이야. 내가 나를 이해해주지 않는데 남한테 나를 이해해달라 한 거는 정말 잘못된 거였더라. 그리고 예전에는 막 애인 막 사귀어가지고 막 물고 빨고 막 쪽쪽대고 너 없이 못 살아 이런 애들 부럽기도 했거든? 또는 막 자기 애인을 막 휘두르고 이런 사람도 부러웠거든? <laughs> 근데 이제 내가 나를 완전히 찾고 나니까 나는 그런 사람들이 부럽지 않아. 애인뿐만 아니라 친구나 가족이나 어떤 것이든 막 관계에 매달려서 제발 이렇게 하거나 혹은 남을 통제하려 하거나 그런 사람들이 이제 부럽지가 않아. 내가 심리학 공부해서 머릿속에 지식이 쌓여서 그런 것도 있고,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고 남한테 자꾸 바라는 거, 그거 엄밀히 따지면 자기 자신한테 바라는 거일 수도 있거든? 그리고 그런 관계일수록 되게 건강하지가 않다는 거를 알아. 지식적으로는 알고 있었지만 이제 지혜로도 알게 됐어. 그래서 그런 관계 보면은 좀 건강하지 않게 보인다 하고 부러워하지도 않고 그냥 그런가 보다. 끝. <laughs> 그리고 그런 관계를 많이 유지하고 있는 사람은 주위에 안 둬. <laughs> 되게 간단해. 세상에는 멋있는 사람도 많지만 이렇게 빈부격차가 심하고 뭔가 피라미드 같은 구조잖아. 우리 사회 자체가 어쩔 수 없는 그런 구조잖아. 특출난 사람은 소수야. 그리고 대다수는 밑에 깔리지. 멋있고 닮고 싶은 사람은 나에게 있어 소수야. 그리고 세상에는 개 등신도 많아. <laughs> 나는 그 등신들이 부러웠어, 예전에는. 내가 나를 정말 사랑하지 않을 때는 그런 관계가 다 부럽고 막 그랬거든? 지금은 하나도 부럽지가 않아.
오히려 그런 관계가 찾아온다 해도 내가 끊어낼 수 있어. <laughs> 유튜브에서 봤는데 자기 혼자 지내는 게 너무 좋다고 하는 사람이 있었어. 어떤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떤 여자분이셨거든? 시골에서 혼자 사는? 자기는 그 삶을 너무 좋아하는데 주위에서 여자 혼자 사니까 어쩌고저쩌고 이런 말을 되게 많이 듣는다는 거야. 그래서 일부러 한 번씩 그런 영상을 <laughs> 찍어서 올린대. 여자 혼자 사니까 너무 힘든 거 뭐 이런 거? <laughs> 그렇게 하면은 사람들이 좋아한대. 근데 사실 자기는 그냥 자기 혼자 살고 이렇게 하는 걸 너무 좋아한다는 거야. 나도 지금 그 상태라 그런지 누군가 어휴 저러면 안 되지 뭐 이러면 안 되지 이렇게 하는 게 불편해. 그냥 네 인생이나 그렇게 살아. 그게 맞다고 생각되면. 난 이게 맞다고 생각하니까 이렇게 사는데 <laughs> 약간 이런 생각? 그래서 그런 사람은 곁에 안 둔다. 무튼 나는 100% 몽상가고, 근데 몽상에서 끝내고 싶지 않아서 지금은 몽상가를 넘어서 약간 도전자가 된 느낌? 유튜브도 그 도전의 한 일환이기도 하고 요즘 계속 하고 있는 컨텐츠 제작도 그렇고 <laughs> 좀 더 많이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삶을 찾아갔으면 좋겠어. 지금 찾은 방법이 나름 나한테 맞는 것 같은데 좀 오래 유지됐으면 좋겠다. 나는 너무나 심하게 변화무쌍해서 3시간 뒤에 내가 뭘 할지 나도 나를 예측할 수 없거든. <laughs> 그걸 받아들이고 <laughs> 통제를 좀 많이 놓으려고 해. 나를 많이 통제할수록, 나를 많이 판단할수록 남한테도 그렇게 된다는 걸 알거든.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개 피곤하다. 정말. 자야겠다. 근데 배가 고프네. <laughs> 자자, 그냥. <laughs> 먹지 말고 자자, 수민아. 아무튼 오늘 여기까지. 컷!